이 새벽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4장 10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늙은 종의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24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나이를 많이 먹었고 평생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이제 남은 것은 자신의 아들에게 딱 맞는 아내를 찾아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하신 복을 이어받을 이삭에게 딱 맞는 아내를 찾아주는 것이 이제 아브라함의 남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늙은 종에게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다른 조건을 내걸지 않습니다. 다만 가나안 족속의 딸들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고향 족속에게로 가서 그곳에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늙은 종은 아브라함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 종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삭의 아내를 만나게 됩니다. 이 종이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은 정말 극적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삭의 아내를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종을 보내셔서 리브가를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순종함으로 나아갔고 그 순종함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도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인도해 주십니다. 내가 의심이 들고 이게 맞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아닌데 혹시 하나님께서 실수하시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나의 삶 속에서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를 찾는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종이 어떻게 순종함으로 나아갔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은 아브라함의 명령대로 가나안 지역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고향 지역으로 갑니다. 그곳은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이 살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지역이 아니라 자신의 고향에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라는 아브라함의 말대로 종은 나홀의 성에 이른 것입니다. 그곳에 도착한 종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홀의 성에 도착해서 이삭의 아내를 찾기 전에 종이 가장 먼저 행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종은 이삭의 아내를 찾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종이 이곳에 온 목적은 이삭의 아내를 찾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내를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인도해 주신다면 딱 맞는 아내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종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업을 시작하거나 진로를 결정하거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때 먼저 하나님께 내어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의 힘과 지혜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해보고 안 되면 그 뒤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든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끄심을 구하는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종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이끄심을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기도한 대로 종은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했습니다. 15절의 말씀을 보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을 구하는 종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종이 구한 대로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일들이 상황에 맞게 착착 진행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종이 기도했던 것처럼 리브가가 나타났을 때 리브가에게 물을 청하였고 리브가는 종에게 물을 줄 뿐만 아니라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종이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모습 그대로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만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종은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낙타에게까지 물을 주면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 일이 자신의 눈앞에 일어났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종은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기도로 준비한 종이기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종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분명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신의 기도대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한 종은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리브가를 만나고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동생의 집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 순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종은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자신의 주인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자신의 주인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자신의 삶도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진행되었음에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을 찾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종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삶을 이끌어 주시고 어떻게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가장 크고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한 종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되어진 모든 것을 자신의 능력이나 자랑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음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선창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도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 종과 같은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 일을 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게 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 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